안녕하세요.
자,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이 뭐지?
2편 더하기
2분의 1에 x 플러스 10.6 곱하기 5.8이라는 녀석이 51.91이라는 녀석이지.
플러스 10.6 네.
그럼 어떻게 갈래? X를 구출해내야겠지.
분배
그럼 여기 2.9로 가자. 그렇지?
네.
그럼 51.91 나누기 2.9로 가자.
가자.
그러면 519.1로 가자. 29로 가자. 한 개 할래? 두 개 할래?
한 개.
한 개밖에 안 돼. 아쉽네.
네.
아쉽스. 그 다음 얼마?
뭐예요?
229죠.
네.
29 곱하기 얼마 할래?
8은 안 되지 않네요. 7이 되네요.
7이 되죠.
네.
203 인정?
네.
261 인정?
네.
29 곱하기
약 한
8, 9, 72 252 인정?
네.
8, 9, 72 2, 8, 16이니까.
인정.
아니잖아.
네?
8, 9, 70이고 2, 9, 2, 8, 16이니까 230.
33. 안 돼. 한 개 더 들어가지.
8.
왜요?
응? 9, 8, 72.
한 개 더 들어가자.
16.
잡다. 아닌가?
맞잖아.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깜짝 놀랐네. 9, 209, 어? 한 개 더 들어가구나. 죄송합니다. 9, 9, 8, 11. 아, 딱 되는 거였네. Thank you very much. 17.9가 되겠지?
네.
그게 뭐야? 단위가 뭐야, 근데? 센티미터. Very nice. 근데 그게 답이 아니잖아. 큰일 날 뻔했네. 그게 x 플러스 10.6이었다는 얘기야. 17.9에서 10.6을 빼줘야 되는 센스지. 7.3cm가 답인 거야.